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사월 십팔 일 화요일입니다. 민수기를 계속해서 묵상합니다. 오늘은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숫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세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숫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숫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 마당의 거제 같이 들어 올리라 올려드리라. 너희의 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까지 묵상했던 내용이 하나님께서 어, 약속의 땅을 정탐하고 온 열, 열두 명 중에 어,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열 명의 보고를 듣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던 것에 대한 진노의 이야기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십 세 이상의 어, 남자들과 그 세대들이 광야에서 죽을 것으로 그들의 저주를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고 그들의 다음 세대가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그 이야기를 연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셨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징계로 인하여 좌절하거나 소망을 잃어버리거나 그들의 삶의 목표를 상실해버리는 것을 원하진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모세를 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을 향하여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 세대를 향하여 내가 주어 살게 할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화제라고 하는 것은 불로 드리는 제사인 것이죠. 번제도 불로 드리는 제사인데 모든 어, 제물을 다 불로 태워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의미의 제사를 번제라고 합니다. 서원제라고 하는 서원을 갚는 제사, 낙헌제나 정한 절기에 드리는 제사들, 그리고 이런 제사들을 드릴 때에는 이제 제물로 소나 양을 드리고 그 양, 소 위에 어, 다른 것을 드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소제라고 부르는데 소제는 어, 가루로 또 곡식을 통해서 드리는 제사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소제라고 하는 부분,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빵을 만들거나 또 반죽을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소제로 드리는 거죠. 동물과 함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숫양이면 소제로 이야기하면서 이제 숫양이나 또 수, 숫소라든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예, 이제 예물을 드리는 것을 이야기하고, 전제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름으로 아니면 포도주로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어, 로마로 가고 싶어하는 자신의 열망을 이 전제에 비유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제사의 맨 끝에 아니면 그 정점에서 제물에 이 전제를 뿌리는 포도주라든지 올리브유를 뿌리는 그 전제로 자기 인생이 드려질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이 어, 이미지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려서 향기롭게 하나님 앞에 향기롭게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번제나 서원제를 담는 거나 화목제로 숫송아지를 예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릴 때 동일하게 소제라고 하는 가루를 또 전제라고 하는 포도주를 섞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에 대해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흥미로운 것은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뛰어넘어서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라고 하는 이 거류하는 타국인들, 그리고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라고 하는 이들은 노예나 하인들을 의미하는 거죠. 가나안 땅에서 포, 이제 노예 삼은 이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이방 민족들이 기근을 피해서든 장사하기 위해서든 이스라엘에 와서 이스라엘과 함께 살고 있을 때 그들 중에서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 동일한 표현이죠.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 이방인과 제사장들의 아, 어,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사이에 구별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정확하게 어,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서 그러하다라고 말하면서 구별이 없는 거죠. 사실은 사도 바울이 신약에서 율법주의와 유대교를 공격했을 때 그 유대교가 어, 율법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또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어, 유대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지는 종교이고 하나님의 언약을 강조하는 종교인데 음, 사도 바울이 유대교와 싸웠던 핵심은 유대교의 배타주의라는 거죠. 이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그러하다라고 하는 이 동일함, 하나님 앞에서 동일함이라고 하는 부분을 유대교가 부정하고 굉장히 배타주의적인 형태로 나타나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철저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이러라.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거죠. 인도하여 들어가는 땅, 내가 인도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에 사십 년이 지난 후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실 때 그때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 앞에 거제를 드려라 라는 거죠. 이 거제는 제사를 드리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번제, 또 소제, 어, 전제라고 하는 것은 제물과 관련되어진 내용이라고 한다면 화제, 또 거제, 요제 이런 것은 드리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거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이렇게 위아래로 흔드는 거죠. 그것을 이제 비유를 들기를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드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타작마당을 할 때 탈곡하는 것을 들었다가 때려 이렇게 내리치는 것처럼 제물을 하나님 앞에서 흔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위아래로 흔드는 것입니다. 요제라고 하는 것은 좌우로 흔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이 약속한 땅에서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드릴 때에 지켜야 하는 제물과 헌물에 대해 가르쳐 주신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매일성경 묵상 교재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데스에서 불신했고 호르마에서 패배했지만 가나안 땅에 자신의 나라를 세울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습니다. 광야에서는 얻을 수 없고 가나안 땅에서만 얻을 수 있는 농산물을 소제 목록에 포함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또한 그 땅에 가득한 우상 숭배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소유, 거룩한 나라, 제사장 민족으로 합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식을 가르쳐 주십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조건이 아닌 이미 선택하고 만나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임을 기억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화제로 드릴 동물의 종류대로 그 규모를 따라 함께 드릴 곡식의 소제와 포도주 전제의 양을 적절하게 안내해 주십니다. 약속한 대로 땅을 내어주신 하나님께 과도하게 경쟁적으로 예물을 바치지 않도록 제사의 예법 안에서 적절하게 드릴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화제에 참여하는 모든 이가 골고루 먹을 수 있는 식탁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을 누리고 나누며 즐거워하는 그곳이 바로 이 거룩한 하나님의 제단입니다. 제사에 필요한 곡식, 과일과 기름을 약속하신 땅에서 풍성하게 공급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한 약속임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나아가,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는 타국인들 또한 동일한 방식으로 나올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는 혈통이나 출생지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믿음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공동체 안에 다양한 지체들과 두루 교제하고 있습니까? 거제는 들어올리는 제사입니다. 선물을 받은 자녀들이 선물을 얼싸안고 기뻐 춤을 추는 것처럼 하나님이 양식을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기쁨으로 반응하는 행동으로 양식보다 양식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제사가 바로 거제로 들려 올리는 제사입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도 올려드리는 것은 이후에도 있을 추수의 열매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임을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을 알 때에 우리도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성령 안에서 진리로 예배하는 자, 참 예배자를 찾고 계시는 것을 믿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예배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배하는 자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내게 주어진 주권을 누리고 경험하며 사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나로 예배의 기쁨을 알게 하시옵소서. 그 임재의 능력과 은혜와 충만한 선물로 만족하며 즐거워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오는 기쁨을 이웃과 나눌 수 있도록 내 삶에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하시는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